일단 시작 전에 말해둘게. 이번 영상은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도적전 물어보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만든 영상이야. 혼절이 랜덤으로 풀려서 도적이 첫 오프닝을 크로스로 시작할 때 혼절 풀렸는데 왜 안 때리냐 뭐 이런 얘기는 하지 말아줘. 최대한 법사가 도적이랑 마주쳤을 때 대처법을 보여주는 영상이니 참고해줘. 그리고 도적이 못하네 마네 이런 얘기도 하지 말아줘. 그런 얘기할 거면 인게임 내에서 귓말 보내줘. 1대1 자리를 마련해줄게. 아, 그리고 필연님 혼절은 진짜 중국 가서 배우셨는지 심각하게 빨리 풀리네요. 자, 그럼 시작할게. 아, 뒷부분 가면 의지물약 먹었을 때 대처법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줘. 첫 번째, 법사가 쿨이 없을 때 장신구만으로 대처하는 거야. 뭐 이건 그냥 참고만 해서 봐. 이런 식으로 대처할 수도 있다는 거지. 운이 좋아서 이긴 판이야. 법사가 쿨이 없으면 이기긴 힘들어. 변이를 했는데 왜 또 변이를 시전하냐면 보통 첫 변이 때 도적들 대부분이 급장으로 변이를 풀 거야. 그 후 발차기로 변이를 차단할 텐데 이때 얼음보호막을 쓰고 한번 양변 웨이크를 넣어주면 좋아. 이런 식으로 말이지. 만약 근데 변이가 차단당해도 냉기 쪽은 사용할 수 있어. 당황하지 말고 그땐 어뢰를 쓰면 돼. 그럼 소멸이 나올 테고 도적 중요쿨기를 하나 뺏고 시작하게 되는 거야. 소멸을 안 쓰면 어뢰를 쓴 상태에서 좀 떨어져서 다시 변이 시전하면 100이면 100 다 소멸을 탈 거야. 보통 여기선 화염구부터 날리고 일레버라를 쓰는 게 좋아. 화염구에 도트 데미지가 있어서 소멸을 쓰기가 애매해져. 그런데 나처럼 일레버라를 날려도 돼. 이 정도 거리에서 상대 도적은 일레버름 화살을 맞으면 소멸을 안 탈 수가 없어. 오히려 첫 소멸을 빨리 뺄 수 있어서 좋아. 여기서 중요한 건 얼음 화살을 날리자마자 눈보라를 뿌려야 돼. 원래 첫 틱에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클래식은 그렇지가 않더라고. 여기서는 얼방이 베스트고 두 번째는 수류탄 쓰고 변이겠지만 이번 장면은 장신구 노문폐장치를 보여줄 거야. 도트 데미지가 박혀있어서 지금 쓰면 안 돼. 목조르기가 끝난 후에 사용하면 이렇게. 클래식 도적은 아직 광역기가 없어서 찾을 수가 없어. 후려치기랑 크로스가 되어버려서 그렇지. 원래는 저 상황에서 수류탄을 던지는 도적도 있지만 후려치기를 안 맞았으면 수류탄 시전할 동안 가볍게 피할 수 있을 거야. 이제 도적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일단 첫 장면은 여기까지야. 마지막까지 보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게.
이번엔 절망의 해골이라는 보조 장비를 사용할 거야. 이건 황야의 땅 6시 방향의 퀘스트를 깨면 주는 퀘스트템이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줄게. 이 보조 장비를 착용할 때는 상대 도적이 붙었을 때 그냥 상대 쿨기를 생각 안 하고 얼방을 한번 쓸 수 있어서 좋아. 보통 얼방을 먼저 쓰게 되면 100이면 100 다 실명을 쓰거든. 일단 화면으로 보여줄게. 아, 그리고 여기서 도적한테 마법 차단을 쓰는 이유는 전투 풀리고 재은신을 막기 위함이야. 마법 차단을 쓰게 되면 전투가 걸려버리거든. 전사가 다가올 때 써도 좋아. 그럼 돌진을 못해. 자, 여기서 얼방을 쓸 거야. 그리고 절망의 해골을 쓰면 이런 식으로 이동 속도가 60%가 빨라지고 실명이 풀려. 실명이 왜 풀리냐면 이걸 쓰게 되면 스스로 P와 M이 빠져. 그래서 실명을 푼 다음 꼭 버프창에서 지워줘야 돼. 아니면 스스로 혀 깨물고 자결한 줄 알 테니. 자, 이번엔 오닉시아에서 싸게 얻을 수 있는 고대의 흑마법서라는 보조장비야. 1분 동안 해골 소환수를 소환하는 거야. 이것도 절망의 해골과 마찬가지로 소환수를 불러서 실명일 때 재은신을 막기 위함이야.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영상으로 보여줄게. 얼방을 쓰고 얼방을 지울 때 냉기돌풍도 써주면 좋아. 멀리 도망 못 가게 막는 용도로. 이렇게 되면 얼방 하나의 도적은 맘가소멸까지 쓰게 된 거야. 자, 이렇게 또 모든 쿨이 빠졌어. 그럼 이제 도적 입장에선 할 수 있는 게 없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 자, 이젠 자유의지 물약 먹는 도적 상대법을 보여줄게. 보통은 법사전엔 과다의 전질 연마를 하니 전질의 동상이나 어뢰를 풀고 자유의지를 먹고 이렇게 다가올 거야. 자유의지 물약이 생각보다 길어서 얼방을 쓰면 안 돼. 이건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 그냥 기공 고블린 로켓 헬멧을 하나 만들어서 박아버리면 돼. 양변과 점감이 겹치는 대신 엄청나게 시간을 끌 수 있어서 그냥 이거 하나면 의지물약은 아무것도 아니게 돼. 중간에 변이도 섞어주면 의지물약은 날아가게 돼 있어. 노음은 폐장치가 있다면 그걸로 그냥 은신한 후에 변이를 해도 돼.
이번엔 무적물약과 신비한 초시계를 이용할 거야. 신비한 초시계가 없다면 절망의 해골의 이속 60%를 이용하면 돼. 이건 좀 케바케야. 이번엔 무적물약 변이를 이용한 최대한 시간 끌기를 해야 되거든. 왜냐면 무적물약은 기껏해야 6초 지속이야. 이동안 모든 물리 데미지 면역이라 변이를 해도 잘리지가 않아. 먹고 즉시 변이를 하게 되면 도적이 급장이 없다면 여기서 끝이야. 근데 만약 급장을 쓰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급장으로 변이를 풀고 다시 다가올 거야. 이때 점멸을 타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는 게 좋아. 초시계나 절망의 해골의 이속 60%를 이용하면 좋겠지. 아, 이건 나도 좀 당황했어. 고블린 박치기로 따라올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 아무튼 이쯤 되면 자유의지 물약은 끝난 거야. 마지막 장면이니 최대한 보라고 좀 길게 찍어봤어.
맞다. 도적도 절망의 해골을 쓸 수 있다. 실제로 쓰는 도적이 없어서 잊고 있었다. 거기다가 자유의지 물약을 다시 먹었다. 이때 내 등 뒤에서 엄청난 살기가 느껴졌다. 한 방에 죽이겠다는 의지. 화학전이다. 다시 무적물약을 먹고 변이를 했다. 이때 필연님의 양변이 된 양의 눈에 엄청난 좌절의 눈빛이 느껴졌다. 여기까지다. 와우는 오래된 고인물 게임이라 잘하는 사람들은 많다. 내 말이 무조건 100% 정답인 건 아니니 참고만 하기 바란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일단 클래식 버전은 컨트롤은 되게 단순하다. 스킬도 별로 없고 손이 많이 안 탄다. 대신 탄력도 없어 스치면 사망인 경우도 있고 저항 같은 변수도 있어 운이 상당히 좌지우지하는 경우도 있다. 20년 된 게임이다. 게임은 게임일 뿐이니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겨라. 도움 주신 우리 필연님 너무 감사합니다. 출연비라도 챙겨드려야겠네요.